안녕. 지금은 버스 출발을 했어요. 지금 시간은 일곱 시 이십오 분입니다.
아, 깜짝이야.
잘 나오지 않아?
그렇고요. 아무튼 이따가 다시 키도록 할게요. 지금 가는데 지금 한 1시간 정도 남았고요. 도착해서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. 십오 분 뒤에 도착하고요. 시그니엘에 시그니엘 방은 이백삼십오 개 있고요. 그리고 이천십칠 년 사월 삼 일에 그 오픈했고요. 시그니엘의 이름이 뭔지 아세요? 롯데의 L과 시그니처를 합쳐서 <laughs> 시그니엘이에요. 어, 좀 너무 신기해. 롯데타워, 시그니엘에 도착했습니다. 롯데타워에. 음, 전주에서 살다가 서울에 와서 너무 적응이 안 되고 너무, 너무 신기해요.
천년이야, 천년.
다 너무 설레. 여기 완전 사막에서 너무 설레요.
기가 막혀.
이야. 여기 전주 촌년들이 다 모여서 뭐든지 찍으려고 발악하고 있어요. 저희, 저희 할머니 집이군요, 여기.
아, 여기는 내, 여기 내, 내 개인 수영장 아니야?
아, 저 너무 여러분 이거 보이세요? 야야야야야! 어쩌면서.
각 음식물 코스별로 저희가 생각한 게 있어서 저희 스태프님
감사합니다.
아까 물어보셨던
짭조름해.
거의 안 들어가 있는
근데 크림이야.
안에 보면은 너무
먹어도 되는 건지 모르겠어. 맛있어. 맛있어. 짭조름해. 너무 맛있어. 첫 번째 너무 맛있어. 아니 짭조름해. 버섯 짭조름해. 이게 뭐야?
좋은지 나쁜지에 대해서 확인하는 거라서 네, 저 이 와인 다 세 개 다 테스팅하게 해주세요라고 하는 거는.
잘 익었는데? 맞죠? 돈까스
짝이야. 거꾸로 잡으신 분들 몇 명 있거든요.
얘네들 시킬 맛있어 맛있어.
야, 금가루 뿌려져 있는데?
금가루만 먹어야겠다. 금가루만 먹어?
야, 뭐야?
어때? 이렇게 흔든 다음에 바로 향을 들어. 먹을 때 어떻게 먹어요?
한입력으로 커팅. 네, 바로. 그렇게 쥐어뜯지 않아도 이렇게 톱질하면
잘 커팅 잘 돼요. 괜찮아요? 이거예요?
오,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.
왼쪽 왼쪽
표정이 눈이 반짝 떴다. 와, 진짜 맛있어. <laughs> 숨길 수 없는 미소. 아, 야, 상자. 누가 사왔다.
상자 좋겠다.
상자 부럽다. 아, 우리가 산 거 아니야? 우리가 산 거야. 나 저녁 먹는 느낌이었는데 약간 점심 먹는 느낌이 됐네.
하려고요. 지금 전화해서 아빠한테
하다 보니까 저도 사람이고 떨어서 근데 이제 또 어학 성적이 또 받쳐주니까 또 어학 성적 얘기하니까 또 자신 있게 또 얘기하고.
시그니엘 수업 두 번째로 듣고 바로 집에 가요.
호텔 수업 받고 이제 버스 타러 갑니다. 지금 교육 끝나고 이제 집 갈 버스 기다리고 있습니다.
버스에서 봐요.